혼자 있었는데 좀 심심하더라고요. 그래서 잠깐이나마 우리 팬분들이랑 잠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사라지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네, 휴가를 잘 보내고 있습니다. 매운탕을 사실 지금 아직 안 먹고 이걸 키고 먹으려고 기다렸어요. 아, 이거지. 오. 아, 뭘 먹냐면요. 제가 매운탕을 제가 지금 약간 바닷가 쪽에 와 있어가지고 제가 매운탕을 한번 해 먹어보려고 이제 주변 수산물 시장에 가서 매운탕 거리를 이렇게 사갖고 이렇게 만들었어요. 아하. 네. 근데 생각보다 맛있어갖고 기분이 굉장히 좋더라고요. 네, 제가 태어나서 처음 만들어봤는데 생각보다 맛있어서, 야, 사실 재료도 다 없었는데도 말이죠. 그냥 뭐 있는 대로 그냥 육수 만들어서 했는데 네, 맛있네요.